이제 극단 신세계의 새로운 연습실 오픈을 위한 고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실을 아!
네, 여기는 저희 극단 신세계의 주방입니다. 그동안 연습실에 주방이 없어서 많이 아쉬웠는데요. 저희가 신경 써서 준비한 저희만의 싱크대입니다. 여기에는 저희 일회용품들, 그리고 소화전 있고 전자레인지, 네, 전자레인지 있고 냉장고 있고 그리고 제빙기 있고 그리고 이렇게 정수기까지 잘 배치해 놨습니다. 마지막으로 따랑따랑 저희의 극단 신세계 폰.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공간은 이 테이블이 있는 창문 공간입니다. 비가 오면 빗소리를 들으며 보며 책을 읽는데 너무 분위기 있지 않아요? 난 여기가 너무 좋아요.
바닥을 보시면은 저희가 공 들여서 탄성마루로 아주 예쁜 마루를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네, 이곳은 극단 신세계의 멋진 출입구입니다. 화이트 톤의 신발장에 혹시나 검정색 슬리퍼가 놓여져 있고요. 그 옆에는 혹시나 몰라서 일회용 슬리퍼도 같이 놓여져 있습니다.
화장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샤워기가 있고요. 샤워도 가능하고 여기 보시면 뜨거운 물이 나옵니다. 안 뜨거워 보이죠? 굉장히 뜨겁습니다. 샤워 커튼도 있고요. 이쪽 화장실을 또 보시면요. 또 샤워기가 있고요. 여기도 샤워 커튼이 있습니다.
여긴 극단 신세계 새로운 연습실의 현관인데요. 아주 널찍합니다. 여기 먼지가 좀 묻었네요.
어딘지 찾기 어려우시다고요? 그럴 때는 하늘을 보십시오.